초아야.
야,
와도 돼 이렇게? 배웠어. 나 공부해.
얘들아 안녕.
안녕.
오늘은 더 예쁘다. 초아, 너는 호감형이네.
고마워.
얘들아 안녕. 안녕. 오늘도 예쁘다. 초아는 오늘
야, 박동아, 너 학교를 급식 시간이면 어떡해? 야, 너 급식 먹으려고 학교 나오는 거지? 야, 알잖아. 빨리 급식이나 먹어. 야, 박동아, 너 학교를 급식 시간이면 어떡해? 야, 너 급식 먹으려고 학교 나오는 거지? 아이, 알잖아. 다시 한번 말해.
선생님 오늘 학교 늦게 왔죠?
네.
선생님이 학생들보다 늦게 오면 어떡해요? 내일은 평소보다 일찍 와서 수업 준비하세요.
네. 아, 배가 너무 아프네.
구급쌤 오늘 학교 늦게 왔죠?
네.
선생님이 학생들보다 다시 가요. 너무 많이 봐서
재현이 저는 거 처음 봤다.
그러게.
나도 처음 본 것 같아. 저 많이 절어요. 저 걸즈 할 때 많이 절어요.
조금 안에 들어와서.
저 웃었어요.
터지실 것 같은데.
아, 무슨지 몰랐어.
보고쌤 터졌다. 아, 웃겨.
보스! 뭘 만들고 계십니까?
안 돼, 안 돼. 이거 내 거야.
그냥 도와드리러 온 건데요.
아, 그래? 아니, 이번 떡볶이 대결 때문에 떡볶이 만드는 중이야.
보스! 뭐 만들고 계십니까?
안 돼, 안 돼. 이거 내 거야.
저희 그냥 도와드리러 온 건데요.
그래? 아니,
떼국이요? 이젠 떼도 드십니까, 형님?
떼국 뭐죠?
반희야, 응? 오늘 되게 치명적이다.
진짜? 고마워. 봉주야, 안녕.
안녕. 초아야, 초아야.
야, 이거 진짜 기분 나쁜 일이다. 야, 이건 진짜 너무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나 좋아하는 거 알겠는데. 아니, 알겠어, 알겠는데.
자식들이 장난치나? 뭐 의리 게임 하는 거야 뭐야?
제가 했어요.
라이 너야?
제가 했어요. 제가 그랬어요. 제가 봤어요.
뭐라고?
야, 제가 했어요.
제가 밥통이 너야? 너 이 자식 따라와!
아, 선생님 죄송해요.
시끄러 따라.
제가 했어요.
반희 너야?
아니에요. 제가 했어요.
밥통이 너야?
아, 제가 했어요.
이 자식들이 누굴 놀리나? 지금 수업 중에 뭐 의리 게임 하는 거야 뭐야?
제가 했어요.
라이 너야?
제가 했어요. 제가 그랬다고요.
아, 야. 아, 내가 계속 참고 있었는데.
아, 이게 호흡이 너무 좋아서.
아, 진짜 죄송합니다. 급식걸즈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구독, All around the mulberry bush.